자, 이번 영상에서는 어, 위험하의 의사결정이라는 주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어, 위험 중립자라는 특성을 갖는 그런 의사결정자의 위험하의 의사결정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위험하의 의사결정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결국 확률 분포를 도입을 해서 어, 의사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래가 불확실한 상황에서 그 불확실한 미래가 어떤 상태로 실현될지에 대한 확률, 그거, 그런 정보를 알고 있을 때 그 정보를 어떻게 하면은 잘 활용해가지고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을까라는 거고요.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케이지그룹의 회장이 제품의 시장 수요가 상중하가 될 확률을 각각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로 판단을 했었죠. 근데 이게 이제 그 실제 확률은 아니고, 객관적인 확률은 아니고, 저기 주관적인 확률이라는 건데, 뭐 주관적인 확률이든 시-, 객관적인 확률이든 지금 상관은 없어요. 예, 그냥 어떤 확률 값이 있을 때 그걸 활용하는, 활용해서 의사결정하는 방법, 그거를 설명하려고 하는 거니까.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때 그러면은 어떤 크기의 공장을 뭐 선택하는 대안이 가장 바람직할까? 어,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일단 케이지그룹 회장의 상태에 대한 주관적 확률 외에도 또 알아야 되는 게 우리가 그 의사결정자, 이 케이지그룹 회장이 어, 위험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그것도 알아야 됩니다. 어, 자, 여러분들 혹시나 이, 이 예제 상황이 잘 기억이 안 날까봐 뭔지 다시 한번 돌아가 보자면은 이제, 어, 요 상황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 상황에서 지금 이 직전에서 요 주관적 확률 여기에서, 어, 어디였어? 요 케이지그룹 회장이 이 제품의 시장 수요가 상중하가 될 확률을 자기가 주관적으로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로 판단을 하고 있다. 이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 그런 케이지그룹 회장이 생각하는 상태에 대한 주관적 확률이 지금 있는 상황이고, 근데 그것만 가지고 위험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지금 이 케이지그룹 회장이 의사결정자가 위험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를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위험에 대한 태도란 뭘까? 그 얘기를 이제 시작을 해볼 건데, 예를 들어서 어떤 공정한 동전을 던져가지고, 공정한 동전이라는 거는 각 면이 나올 확률이, 어, 다, 각각 다 오십 퍼센트인 각 면이 나올 확률이 각각 반반인 그런 동전이 이제 공정한 동전이죠. 거기에서 앞이 나오면 백억 원을 받고 뒤가 나오면은 이제 한 푼도 못 받는 그런 게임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 이런 상황처럼 어떤 미래의 실현에 대해서 불확실성이 있을 때, 어, 각 경우에서 얻어지는 수익에 해당 경우의 확률값을 곱해서 더한 값, 그거를 우리가 기대화폐 가치, Expected Monetary Value라고 해서 이엠브이라고 부르고요. 그거는 이제 요 그런 게임, 동전 던지는 게임에 대해서는 지금 요렇게 기대화폐 가치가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영 점 오의 확률로 백억을 받고 영 점 오의 확률로 한 푼도 못 받는, 그러니까 그거의 기대화폐 가치를 계산해 보면 오십억 원이다. 오십억 원. 자, 그래서 근데 이제 이런 게임이 있는데 이 게임을 한번 플레이 하려면은 뭐 요금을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쵸. 뭐 게임에 참여하기 위한 뭐 뭐라고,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금액, 요금. 그 요금으로 씨원이라는 요금을 내야 되는데, 자, 그러면 만약에 이제 합리적으로 사고하는 사람이라면 그 요금이 빵원이야. 그러니까 이 게임을 공짜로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무조건 이 게임을 하겠죠. 왜냐면은 이 게임 한다고 해서 내가, 어, 뭐 뒤가 나온다고 해서 내가 무슨 손실이 있는 게 아니니까요. 그리고 운 좋아서 앞이 나오면은 오십억 원 버니까, 아, 그러면은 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비용이, 어, 한 푼도 없다. 이 게임 공짜다. 그러면은 뭐 몇 번이든 해야 되겠죠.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자, 근데, 어, 이 게임을 하는데 들어가는 비용 C가 백억 원이라고 하면은, 어, 그러면은 이 게임 이제 아무도 안 하겠죠. 왜냐면은 이 게임 해서, 어, 앞면이 나와봤자 받을 수 있는 돈이 백억 원이야. 최대로 받을 수 있는 돈이 백억 원인데, 근데 이 게임 하는데 비용이 백억 원 들어가. 이제 그러면은 이제 합리적으로 사고하는 사람이라면은, 지성이 있는 사람이라면은 이 게임은 이제 무조건 안 할 겁니다. 자, 이제 그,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각자가 생각했을 때 이 게임에 지불할 수 있는 요금의 최대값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 게임을 플레이하기 위해서 얼마까지는 그래도 낼 용의가 있어 라는 게 이제 C star라는 거고요. 근데 이 C star라는 그 요금은 사람마다 또 다를 겁니다. 사람마다 다를 거예요.
그래서 의사결정론에서는 이 위험에 대한 태도, 이 risk attitude에 따라서 의사결정자를 세 종류로 분류를 합니다. 그래서 나온 말이 위험 기피자, 위험 선호자, 위험 중립자입니다. 그래서 어, 위험 기피자인 경우에는 그걸 뭐 risk averse 하다 그래요. 위험을 이제 피한다는 말. 리스크, 위험 선호자는 risk seeking, 위험을 오히려 찾아다닌다는 그런 의미고, 위험 중립자는 risk neutral, neutral이 중립적이라는 뜻이니까. 자, 그래서 위험 기피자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어, 이런 이제 게임에 있어서 이런 일종의 이제 무작위 게임이죠. 어떤 사실 뭐 도박이라고 말해도 되겠죠. 이런 게임에 대해서 어, 그 C star, 이 게임에 지불할 수 있는 최대의 요금의 최대값이 기대 화폐 가치보다 작은 사람. 이, 이 경우에 기대 화폐 가치가 오십억 원인 게임인데 위험 기피자들은 이 게임에 어, 낼 수 있는, 이 게임에 플레이하기 위해서 지불할 수 있는 최대 금액이 기대화폐 가치보다 이제 작, 작아야 돼요. 그래야지 어, 위험 기피자는 이 게임을 한다. 이 게임을 어, 하기 위해서 어, 요금을 지불할 때 기대가치보다 작아야지 이 사람은 어, 그 된다. 예. 기대 그 사람이 이 게임에 낼 수 있는 요금의 최대값은 기대화폐 가치보다 작은 경우, 그게 위험 기피자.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이 게임에서 사실 한 푼도 못 받는 상황이 더 크게 자기한테 이제 심리적으로 다가오는 그런 사람인 거예요. 반대로 위험 선호자는 이 게임에 자기가 어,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이 기대화폐 가치보다 더 커. 이 게임의 기대화폐 가치는 오십억 원인데 이 사람은 오십억 원보다 이 게임이 좀 더 비싸도 그 돈을 지불할 용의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 돈을 지불하고 이 게임을 플레이하겠다는 사람. 자, 그러니까 이 사람은 사실 뭐냐면 이 게임에서 백억 원을 받는 상황이 더 크게 느껴지는 사람이에요. 백억 원을 받을 때 느껴, 이 사람은 이제 도파민이 너무 나와가지고, 어? 기대화폐 가치보다 더 큰 돈을 내고서라도 이 사람은 나는 지금 백억 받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어, 거기에서 도파민이 너무 너무 많이 이렇게 나와. 그런 사람이 위험 선호자.
위험 중립자는 어떤 사람이냐면은 이 게임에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이 딱 기, 기대화폐 가치만큼인 사람. 자, 그 말인즉슨 어, 지금 이 사람한테는 이 C스타라는 돈이랑 그리고 C스타라는 돈을 그냥 받는 거랑 그리고 이 게임을 그냥 한번 플레이하는 거랑 이 사람은 그냥 똑같이 느끼는 사람이에요. 똑같이. 그래서 위험 기피자, 선호자, 중립자는 예, 이런 사람들입니다. 이런 무작위 게임에 대해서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이 기대화폐 가치랑 비교해가지고 위험 기피자는 어, 기대화폐 가치보다 조금만 지불할 수 있는 사람, 선호자는 기대화폐 가치보다 더 많이 지불할 수 있는 사람, 위험 중립자는 기대화폐 가치만큼만 지불할 수 있는 사람. 자, 그래서 위험 기피자는 네, 또 중요하니까 계속 반복하는데 기대화폐 가치가 오십억 원인 무작위 게임에 참여하는 상황보다는 기대화폐 가치보다 적지만 예를 들어서 현금 사십억 원이라고 하면은 그렇게 이제 그게 확실하게 주어지는 상황을 이제 더 선호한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위험이 너무 크게 느껴지니까. 반대로 위험 선호자는 어, 기대합, 아까 그 게임의 기대화폐 가치 오십억 원이었잖아요. 그거보다 이제 더 큰 금액인 육십억 원이라는 현금이 그냥 아무런 위험 없이 그냥 주어지는 상황보다 또 기대화폐 가치는 이거보다 낮지만 이겼을 때 백억 원을 받을 수 있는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임에 참여하는 상황을 더 선호한다. 위험 선호자는. 그리고 위험 중립자는 그냥 그 두 개를 똑같이 생각한다. 아까 그 무작위 게임이라고 하면은 오십억 원을 그냥 받는 거나 아니면 이렇게 기대화폐 가치가 오십억 원인 무작위 게임에 참여하는 거나 진짜로 심리적으로 완전 똑같이 느끼는 사람. 그게 이제 위험 중립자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위험 중립자는 이, 이 말이 이제 중요한데, 위험 중립자는 어, 불확실성하에 의사결정 상황에서 기대화폐 가치를 최대화하는 방향으로 이제 의사결정을 내리게 되는 사람이에요.
음, 이 불확실성 하라기보다는 위험하라고, 네, 위험하라고 하는 게 맞겠습니다. 왜냐하면 부- 불확실성 하의 의사결정은 이제 분포 개념을 도입하지 않는 의사결정이라고 계속 얘기를 했으니까요. 자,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런 이제 위험 기피자, 선호자, 중립자라는 개념 얘기를 했으니까 한번 이들의 이제 특징이라든지 뭐 이들에 대한 얘기를 해보자면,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사람들이 사실 보험에 가입하는, 보험에 많이 가입을 하잖아요. 각종 보험에 가입하는데 그 이유는 사실 위험 기피자적인 성향이 있으니까 보험에 가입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근데 또, 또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랑 이 사람들이랑 반드시 이제 같을 필요는 없어요. 다를 필요도 없지만 어찌됐든 또 많은 종류의 사람들이 위험 선호자이기 때문에 각종 복권이나 아니면은 뭐 공격적 투자 상품, 뭐 또는 그냥 도박이라고 해도 되겠죠. 그런 거를 이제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사람들은 이런 복권이라든지 뭐 공격적 투자 상품 이런 거에 이제 기대 수익이 사실 그 복권을 어, 사는데 들어가는 비용보다 싸거나 적거나 아무튼 기대 수익으로 봤을 때 절대 기대 수익만 봤을 때는 그 이- 어, 마이너스가 되는 그런 상품들일 텐데, 복권이나 이런 투자 상품들이. 근데 이제 사람들은 또 그런 걸 했을 때 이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상황, 그게 이제 너무 좋으니까 그 위험 선호자적인 선택으로 이런 거 산다 이거죠. 자, 근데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보험에도 가입하고 동시에 복권도 사고 다 그런 건 아닌데요. 근데 그렇게 하는 사람도 사실 많다 이거죠. 사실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저도 뭐 보험도 가입이 돼 있고 또 공격적인 투자 상품도 코인이라든지 이런 것도 나도 사고 뭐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어, 한 명의 사람이 한 명의 사람이 어떤 거에 대해서는 위험 기피적인 성향을 보이고 또 어떤 거에 있어서는 위험 선호적인 성향을 보이고, 그거는 어, 이상한 일이 아니다. 그거는 뭐 사람들 다 그렇다 이거예요.
그래서 위험 기피 또는 위험 선호의 여부는 이제 개인의 재력이나 아니면 게임의 맥락, 또 관련 금액에 따라서 사실 얼마든지 변할 수 있다 이거죠. 네. 그 뭐 잃어봤자 얼마 이제 안 잃는 그런 도박이나 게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얼마든지 위험 선호적으로 어, 할 수 있는 거고, 근데 막 그거 한번 졌을 때 막 갑자기 내가 죽어야 된다든지 아니면 전 재산이 날아간다든지 그러면은 또 뭐 위험 기피적으로 할 수 있는 거고요. 사람들은 어찌됐든 한편으로는 위험 기피자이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위험 선호자일 수도 있다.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의사결정자가 일반적인 관점에서 위험 기피자인지 아니면 위험 선호자인지 그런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그 당면한 문제의 맥락에서, 그 맥락에서만 그 사람의 위험에 대한 태도를 파악하는 게 이제 중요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위험하의 의사결정 그 절이니까 위험하의 의사결정은 의사결정자가 문제의 맥락에서 위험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갖는 사람인지에 따라서 결과가 다르게 도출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예제 삼 다시 일에서 <clears throat> 요 성과표로 주어진 그런 상황인데 대안 에이원을 선택하면 음, 최소한 십억 원의 이익이 보장이 되죠. 이 상태가 뭘로 실현되든지 간에 에이원을 선택을 하면 못해도 십억 원은 번다. 그러니까 의사결정자가 이 극단적인 위험 기피자라면 대안 이, 삼 안 보고 대안 일을 선택할 겁니다. <clears throat> 네, 왜냐면은 대안 이, 에이투, 에이쓰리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이렇게 미래가 에스쓰리로 실현됐을 때 이렇게 큰 손실을 볼 위험이 있으니까. 근데 극단적인 위험 선호자라면은 어, 사백억 원을 벌 수 있는 상황을 염두에 두고, 그러니까 여기에 사백억이 딱 찍혀 있는 요거를 딱 보고, 어, 그래, 나는 이걸로 간다. 이렇게 선택을 한다는 거죠. 사실 이렇게 될 위험, 큰 위험이 도사리고 있긴 하지만 이게 되게 너무 달콤해 보이니까. 그리고 위험 중립자라면 어떻게 하냐? 각 대안 선택에 따른 기대 화폐 가치를 계산을 한 후에 그 값이 가장 큰 대안을 선택을 하겠죠. 왜냐하면 위험 중립자는 모든 대안이 에 대해서 느끼는 가치가 딱 그 대안을 선택했을 때의 기대 화폐 가치만큼만 좋아한다 그거니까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의사결정자가 요 예제 삼 다시 일과 유사한 의사결정을 여러 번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면 어, 사실 위험 중립자의 의사결정이 가장 바람직한 의사결정입니다. 어, 왜냐면은 우리 대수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대수의 법칙, 여러분 뭐 통계 시간이라든지 아니면 저기 경영과학 이 확률 모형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 많이 나오는데, 사실 어, 여러 차례의 의사결정 경과, 결과들의 평균값은 결국 이 기대 화폐 가치에 수렴을 하게 돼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위험 중립자는 이 기대 화폐 가치를 최대화하는 방향으로 어, 의사결정을 하기 때문에 어, 그 이런 어떤 의사결정자가 요, 요런 상황, 요런 의사결정을 만약 여러 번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그러면은 어, 위험 중립자의 의사결정대로 그 기대화폐 가치를 최대화하는 의사결정을 계속 여러 번 하는 게 제일 좋다 이거죠. 결국에 가서는. 근데 이제 이런 의사결정을 한 번밖에 못하는 사람이다. 그러면은 꼭 어, 위험 중립자의 의사결정, 기대화폐 가치를 최대화하는 의사결정이 반드시 좋다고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왜냐면 한 번밖에 못하는데 그러면은 사실 뭐가 나올지 다 불확실하니까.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대기업의 회장은 그 재직 기간 중에 사실 수백억 원이 관련된 의사결정을 여러 번 하게 될 거잖아요. 지금 여기 대기업의 회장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작은 기업 아니고 대기업이니까. 그러니까 그때마다 위험 중립적인 의사결정을 내리는 게 사실 바람직하다고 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대기업 회장이 그렇게 수백억이 왔다 갔다 하는 의사결정에 대해서 좀 극단적으로 위험 기피적이거나 위험 선호적인 의사결정을 하면 단기적으로는 몰라도 장기적으로 볼 때는 이 대수의 법칙에 의해서 그 기업의 성과는 좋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뭐 좋지 않다는 거는 뭐보다 좋지 않냐면은 이 위험 중립적으로 하는 것보다 좋지 않을 거라는 거죠. 자, 근데 반면에 어, 자본의 규모가 작은 기업의 사장은, 대기업 말고 이런 작은 기업 사장님은 일반적으로 수백억이 오가는 의사결정을 사실 여러 번 할 수 있는 위치는 아니다.
자, 근데 이제 수백억 원의 손실이라는 거는 이런 작은 규모의 사장님한테는 한 번 그런 일이 일어나면 평생을 그냥 어, 일어날 수가 없는, 평생 재기할 수가 없는 그런 금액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위험 기피적인 의사결정을 내리게 되는 경향이 당연히 있고, 그리고 그게 오히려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런 상황에서도. 근데 만약에 의사결정에 관련된 금액이 수백억이 아니라 그냥 수백만 원 정도다. 그러면은 이제 그 작은 기업 사장님도 수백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그 정도 의사결정은 사실 기업을 운영하면서 많이 할 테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는 위험 중, 중립적으로 하는 게 바람직하겠죠. 자, 그래서 어, 이제부터는요, 요 절에서는 이 기대화폐 가치를 기준으로 판단을 내리는 어, 위험 중립자, 위험 중립자의 위험하의 의사결정 방법론에 대해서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험 기피자나 위험 선호자의 의사결정도 나중에 알아볼 거예요. 요 절에 이제 마지막, 마지막 절에 가면은 여기 이제 효용에 기반한 위험한 의사결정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다룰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 사람들, 위험 중립자가 아니라 기피자나 선호자의 의사결정은 사실 그 기피, 이 사람이 기피자냐 선호자냐 이것, 이 정보도 중요하지만 그럼 얼마나 기피자냐 또는 얼마나 선호자냐 이 기피 및 선호의 정도를 또 파악을 하는 과정이 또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에 대한 정보가 또 필요하기 때문에 그건 나중에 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계속 위험 중립자의 위험한 의사결정 얘기를 할 건데, 예를 들어서 예제 삼 다시 일의 케이지그룹의 의사결정에서 어, 위험 중립적인 의사결정을 내리기 위해서는 각 대안의 선택에 따르는 기대화폐 가치를 계산을 해보면 됩니다. 자, <clears throat> 그래서 밑에 표에다가 제가, 어, 오른쪽에 열 하나 만들어서 기대화폐 가치를 다 계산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대안별로 기대화폐 가치가 있는 거죠. 그 대안을 선택했을 때 기대되는 화폐 가치. 자, 그래서, 어, 그 지금 여기, 그리고 여기에 요 상태에 써 있는 셀의 밑에 줄에 보라색으로 각 상태에 대한 확률 값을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확률 값은 뭐 이제 객관적 확률은 아니고 이 그 회장님이 자기가 직관적으로 생각한 주관적인 확률들이기는 해요. 어찌됐든.
근데 이, 이것만 나중에 내가 만약에 객관적 확률을 알, 알아. 그러면은, 그리고 내가 뭐, 어, 위험 중립자야. 그러면은 요것만 객관적 확률로 바꿔서 똑같이 기대화폐 가치 계산해서 의사결정하면 돼요. 자, 어쨌든 이 경우에는 <clears throat> 이 주관적 확률을 이용한 각 대안의 기대화폐 가치가 에이 원 대안의 경우에는 오십 곱하기 영 점 사 더하기 삼십 곱하기 영 점 삼 더하기 십 곱하기 영 점 삼 해가지고 삼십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리고 에이 투, 에이 쓰리도 유사하게 그렇게, 어, 요 여기에다가 요거 곱한 거 더하기 요거에다가 요거 곱한 거 더하기 요거에다가 요거 곱한 거 해서 에이 투는 사십구가 나오고 에이 쓰리는 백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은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중에 지금 <clears throat> 에이 쓰리가 어, 기대화폐 가치가 제일 크니까 에이 쓰리가 기대화폐 가치가 제일 크니까, 어, 에이 쓰리를 선택하는 게, 어, 위험 중립자의 경우에는 최적의 의사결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또 계속 이제 명심해야 될 거는 이 백억 원이라는 거, 기대화폐 가치 백억이라는 거는, 백억이라는 거는 어디까지나 기대화폐 가치지, 내가 대안 에이 쓰리를 선택한다고 반드시 백억 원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도 된다는 얘기는 아닌 거예요. 대안 에이 쓰리를 선택하면은 실제로는 <clears throat> 그 결과가 사백억 원을 벌거나 아니면은 뭐 본전치기 빵원이거나 아니면은 이게 지금 이백억 원을 손실 보거나 그 셋 중에 하나로 이제 실현이 될 거죠. 근데 이제 각 상태의 실현 확률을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라고 생각하는 그런 위험 중립자라면 지금 요 에이 쓰리라는 대안을 선택을 해서 기대화폐 가치 백을 얻는, 그러니까 기대화폐 가치 백을 갖는 대안인 에이 쓰리를 선택하는 거랑 그냥, 어, 백억 원 받는 거랑 그냥 똑같이 생각을 한다 이거죠. 그 사람, 이 사람이라면. 그런 얘기지, 기대화폐 가치가 백억이라고 에이 쓰리 한다고 선택한다고 백억 벌 거라고 생각한다는 거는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 절에서는 의사결정나무 분석이라는 어떤 뭐 방법론 또는 테크닉을 소개를 할 건데, 그러니까 이거, 이것도 결국, 어, 위험하의 의사결정을 도와주는 어떤 도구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 그리고 지금 우리 어, 이제부터 계속 몇 개 절까지는 계속 위험 중립자의 의사결정을 다루고 있으니까 이 의사결정, 의사결정 나무 분석도 기본적으로 어, 기대화폐 가치를 기준으로 삼아서 어, 의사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